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나 코 커질 것 같아, 얘들아. 아. 슈슈슈. 젤초판이 쉽지가 않아. 사람 일은 모르는 거야. 이러다가도 내가 내일 당장 방송을 안 할 수도 있고. 방송인의 삶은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어. 내일 휴방한다는 게 아니라, 야, 아, 좀 진지한 얘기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, 씨. 야, 제로콜라. 아, 뭔가 제로콜라 왜 이렇게 뭔가 먹으면 뭔가 속이 더부룩해지고 별로네. 야, 제로 탄산 중에 추천해줄 만한 거 없냐, 뭐? 그래? 제로는 펩시가 고트야? 기발 들고 얼마나 기발한 플레이를 하려고 기발을 들었지? <laughs> Take it easy. 아, 저게! 자, 제로콜라 비추입니다. 저는. 아, 먹었을 때 속이 더부룩해. 아니, 뭐 내가 비추한다는데 소송까지 할 이유가 있어? 맥가릴개로 쓴 머그샷이 아니라 이거 군대에 있을 때 민증 만들라고 사진 찍은 거라니까요. 머그샷 이지라라고 했네. 범죄자냐 내가? 아, 근데 내가 이거 사진관에서 찍을 때 그 아저씨도 좀 나보면서 웃긴 하더라. 그때가 생각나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미니언 그랩 바보 연기였지 당연히. 그럼 뭐 내가 뭐 실력으로 뭐 내가 방금 못 끌었겠냐? 일부러 카운터 하려고 저거 한 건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미쳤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유충 뺏었다. 그렇지. 뇽뇽뇽뇽뇽뇽. 저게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라컬러 간다잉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나 코 커질 것 같아, 얘들아. 아. Take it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드실 분. 드실 분.
적을 처치. 전장의 지배자. 더블 킬.
<laughs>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잘 가라. 리치엠 개빡이네. 이러니까 박진수가 못 비비지. 아, 진수 리치 형님이랑 한 적이 있나? 밸런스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뭔가 아쉽네. 아, 나 이러면 코 크기 작아질 것 같은데? 괜찮아요, 웨시님. 호감작 해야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이 적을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뭔가 비에고 같은 애들은, 아니, 정글러들 특이 그거 같아. 무조건 어떻게든 킬 먹잖아. 킬 먹으면 어떻게든 상대 캠프 이득 볼라 그래. 이것도 레드 살아있는 거 보고 기웃기웃 하다가 이제 눈치보다 먹으려고 들어온 건데, 이런 경우가 많은 것 같아, 이런 케이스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 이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근데 이게 왜 바로 연계가 안 되냐? 궁풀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끝내라.
더블 킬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점검전까지 12층 가자 진짜. 아, 가보자. 올라가보자. 확실히 헤카림이 좋다. 아, 이렇게 렐을 선픽 박냐? 참교육 당할래? 딩거 나가시면 저 이거 나갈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? 또이크가 아니라 뭔 또이크야 이게. 추억을 가끔 마주치지 사랑하는 그리워.
환영합니다.
아, 나 지금 필 좋은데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참 더럽게 하신다 게임. 더럽게 하셔. 굉장히 더럽게 하시네요 게임을. 왜 지라! 아, Q를 못 찍어서 뭐 할 게 없네 이거 초반에. 왜 이렇게 약한 거 같냐? 아프다래. 아, 딩거로 푸시 밀리면 지옥인데.
퍼스트 블러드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이 정도면 커버 쳤고잉? 근데 그건 팩트긴 하잖아. 챌린저 아니면 솔직히 힘들지. 이제 롤판도 고여서 사실상, 아 뭐야 씨. 고여서 그래 고여서. 그러니까 인재가 이제 안 나오잖아.
적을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방금은 개빨았죠?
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해? 근데 야 오로라 잘 안 나오더라? 그 미드 아니었나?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죽나? 와, 이게 지네? 아, 플래시 왜 이렇게 많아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투시 능력이 생겼달까? 개빨았다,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고마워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에이씨, 가자.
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새끼 피 없었구나. 아, 나 못 봤네? 피가 없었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확실히 양학은 파이크가 맞다, 얘들아. 추이크가 양학 확실하게 되긴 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아니요. 멸망전 그냥 안 나갔습니다. 랭킹 1등 찍으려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학살 중입니다. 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나 딩거랑 좀 잘 맞는데? 딩거랑 좀 티키타카 되네. 좀 되는 친구네 그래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전장의 화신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해보고 싶은 콤보가 있었는데 안 됐네.
전설의 추.
E, R하고 플래시로 뒤로 넘어가 볼라 했는데 이게 안 됐네.